지난 삼월에 공구를 진행을 해서 삼 일 만에 완판되었던 바로 그 유명한 펭귄 리더스 시리즈를요, 제가 새로운 타이틀로만 재주문을 했어요. 그래서 이번에 여덟 권 이 차 공구를 하겠습니다. 구매하실 수 있는 링크는 제가 아래에 더보기란과 어, 댓글에 알려드릴게요. 완전히 새로운 책들로 제가 새롭게 구성을 했고, 그래서 다른 곳에서는 이 구성으로 만나보실 수는 없는 한정수량 한정 판매입니다. 오늘 영상에서는요, 어, 이 책에 대한 간단한 소개와 함께 어떻게 하면 펭귄 리더스를 더 효과적으로 효율적으로 공부하실 수 있는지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이 펭귄 출판사는요, 세계적으로 손꼽히는 영국의 유명한 출판사예요. 그리고 이 리더스라는 시리즈는요, 고전이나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소설, 문학 작품을 영어를 배우는 사람들이 쉽게 읽을 수 있도록 쉬운 단어로 바꿔서 이렇게 얇게 쉽게 접할 수 있게 만든 책입니다. 그래서 원서를 처음 읽어보시는 분들께 강력하게 추천을 하고요. 그리고 한두 권만 읽으시는 게 아니고 이 시리즈를 읽으신다면 단계별로 단어와 숙어, 표현에 천천히 익숙해지게 만들어진 그런 리더스 시리즈예요. 제가 이번에 이 세트에 넣은 책들은요, 제가 정말 정말 좋아하는 작은 아씨들, 그리고 넷플릭스에서 진짜 유치하지만 끝까지 보게 <laughs> 만드는 키싱 부스, 요거 시즌 투까지 나왔어요. 넷플릭스에서 재밌게 보셨다면 이 책도 재밌게 읽으실 수 있으실 거예요. 그리고 저는 전기를 읽는 걸 좋아해요. 어떤 사람이 어려서부터 성장하기까지, 그리고 성공에 이르기까지 어떤 과정을 거쳐왔는지를 읽는 거를 굉장히 좋아하거든요. 그래서 이번에 미셸 오바마의 이야기도 제가 요 시리즈에 넣어봤습니다. 여러분이 재밌게 보셨던 영화의 주인공, 작년에 우리나라를 휩쓸고 갔던 그 보헤미안 랩소디의 주인공, 바로 프레디 머큐리의 인생도 만나보실 수 있고요. 어, 이 책은 제가 한글로 굉장히 인상 깊게 읽었던 책인데, 어, 요런 유명한 소설도 이렇게 요약해 놓은 리더스 북으로 만나보실 수가 있으세요. 이번에는 레벨을 살짝 높여서 육 단계, 칠 단계 레벨도 이렇게 섞어봤는데요. 그래서 여러분이 이 시리즈를 다 읽고 나시면 요즘에 제가 진행하고 있는 살짝 두꺼운 책들 있잖아요. 그런 책의 북클럽에도 충분히 참여하실 수 있도록 구성을 해봤습니다. 이 책의 진짜 장점은 뭐냐면요, 맨 뒤에 여러분이 오디오북을 들으실 수 있는 비밀 코드가 들어있어요. 그래서 홈페이지에 접속하셔서 언락 버튼을 누르시고 간단한 가입 과정을 거치신 다음에 이 코드를 넣으시면 소리와 함께 영어 원서를 읽으실 수가 있습니다.
저는 모든 영어 원서를 오디오북과 함께 읽으시는 거를 강력하게 권해드려요. 그렇게 하면 듣기 공부를 따로 하지 않아도 저절로 어, 들리기도 하고 읽기도 같이 되는 그런 효과가 있더라고요. 제가 이 영상을 준비하면서 인스타 라이브를 통해서 여러분께 영어 원서를 읽으실 때 가장 어려운 점이 어떤 거가 있으신지 여쭤봤어요. 어, 많은 분들이 질문을 해주셨는데요. 그 중에 가장 많이 나왔던 질문이 바로 단어에 대한 질문이었어요. 영어 원서를 읽을 때 어려운 단어가 나오면 너무 답답하다. 그럴 땐 어떻게 해결을 해야 되느냐, 이런 질문을 가장 많이 해주셨어요. 저는 먼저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우선 우리가 마인드를 바꾸는 거예요. 영어 원서를 읽을 때 모르는 단어가 나오는 거는 당연한 거예요. 그래서 나만 이 단어를 모르나? 나만 이 문장을 읽지를 못하나? 이렇게 생각하는 마음을 잠깐 내려두시고, 내가 영어 원서를 읽을 때 모르는 단어가 나오는 건 당연하다. 그리고 이 단어 때문에 어려워서 못 읽는 게 아니고요. 이 단어를 우리가 이 문장에서 만나서 다행이다. 이렇게 <laughs> 생각을 하시면 조금 더 공부할 때 마음이 편해지실 것 같아요. 제가 단어를 사전으로도 외워보고 문법책에서 예문으로도 외워보고요. 이렇게 두꺼운 단어장도 한번 본 적이 있는데요. 그렇게 외운 단어보다 제가 미드를 보고 영어 원서를 읽으면서 그 문장 안에서 그리고 상황 안에서 배운 단어들이 훨씬 기억에 오래 남는 걸 느꼈어요. 그래서 여러분이 영어 원서를 읽으면서 단어를 만나는 거는 실생활에서 그 단어가 어떻게 쓰이는지를 만나는 거기 때문에 배울 수 있는 아주 좋은 기회예요. 이렇게 우선 마음을 조금 편안하게 가지시고 단어 공부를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숙어에 대해서 물어봐 주신 분도 계셨는데요. 그 숙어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영어 원서 안에서 단어와 숙어를 만나면 실제 어떤 상황에 그 숙어를 쓰는지를 우리가 배울 수가 있더라고요. 우리가 잘 아는 단어의 조합인데 분명히 그 문맥 안에서 단어가 쓰였는데 어? 이게 이 뜻이 아닌 것 같다 하는 느낌이 들 때 저는 네이버 영어사전에서 그 숙어를 찾아봅니다. 그렇게 해서 숙어를 찾아서 노트에 적고 한글 뜻도 적어놔요. 그게 반복해서 나오면 나중에는 찾을 필요 없이 그 상황에 그 숙어가 쓰였다는 거를 알 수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사전이나 단어장으로 단어 숙어를 배우시는 것보다 영어 원서나 미드, 유튜브에서 실생활에서 쓰이는 단어나 숙어를 배우시는 게 정말 중요하다고 생각을 해요. 영어 원서 읽기에서 가장 중요한 게 뭐라고 생각하는지 물어봐 주신 분도 계셨거든요. 저는 영어 원서 읽기를 지금 사 년, 오 년 정도 꾸준히 하고 있는데요. 제가 확실하게 늘었다고 생각되는 건 이해력이에요. 어떤 영어 문장을 봤을 때 빠르게 읽고 빠르게 이해하는 능력이 생긴 것 같아요. 이게 제가 문장을 많이 만나다 보니까 그게 쌓이고 쌓이고 쌓여서 이제는 문장이 어, 각각의 단어가 아니라 하나의 덩어리로 이렇게 읽을 수 있는 그런 속도가 좀 생긴 것 같거든요. 제가 영어 원서를 오디오북이랑 같이 읽는다고 말씀드렸잖아요. 이게 계속 쌓이다 보니까 듣기 능력도 조금 빨라진 게 확실히 느껴져요. 그래서 저는 오디오북이랑 영어 원서를 같이 읽으시라고 정말 강력하게 추천을 해드리고 싶습니다. 이 책에도 오디오북이 포함되어 있기 때문에 이 오디오북을 정말 잘 활용을 해보셨으면 좋겠어요. 제가 추천하는 영어 공부 방법은요. 우선 한 챕터씩 오디오북이랑 같이 읽어보세요. 모르는 단어가 나와도 괜찮아요. 우선 한번 짐작해보는 게 굉장히 중요하더라고요. 앞뒤 문맥이랑 같이 아, 이 단어는 이런 뜻으로 쓰였겠지라고 일단 짐작을 하면서 오디오북의 속도대로 한번 읽어보세요. 그리고 난 다음에 오디오북을 끄고 그 한 챕터에 나온 모르는 단어를 찾아서 노트에 적고 사전에서 찾아서 뜻을 적어가면서 다시 한번 정독을 합니다. 그러니까 앞에서 한 거는 속독이라고 볼 수 있고요. 지금 두 번째 다시 읽는 건 정독이라고 볼 수 있겠죠. 이렇게 두 번 읽으셨다면 한 문장씩 듣고 따라해 보세요. 저는 이렇게 한 문장씩 듣고 따라하고 듣고 따라하고 하는 낭독을 매일 삼십 분씩 꾸준히 했었는데요. 어, 그게 듣기 속도도 좀 빨라지고요. 읽기 속도도 빨라지고 발음이나 리듬 연습에도 도움이 되었어요. 그래서 저는 낭독 연습도 정말 강력하게 추천을 합니다. 여러분 이렇게 한 챕터씩 세 번을 읽으셨다면 정말 이 책을 아주 꼭꼭 씹어서 소화를 <laughs> 시키셨을 거라고 생각을 해요. 그렇게 세 번씩 읽으셨다면 맨 뒤에 나오는 연습 문제가 있어요. Writing 연습을 하실 수 있는 문제들이 있거든요. 그래서 쓰기 연습까지 하시면 정말 완벽하게 펭귄 리더스를 공부하실 수 있을 거예요. 이 시리즈를 다 끝내시고 나서 제가 내년에 여러분이랑 같이 북클럽 할 책을 미리 준비를 다 해놨거든요. 그 북클럽에 참여를 해보셨으면 정말 정말 좋겠습니다. 진짜 재미있는 책, 그리고 여러분이랑 같이 얘기를 나누고 싶은 책을 제가 준비를 해놨어요. 이 리더스 책으로 공부를 해보시고 내년에 저랑 북클럽 꼭 같이 해보시기를 강력하게 제가 응원을 해드릴게요. 원서 읽기 초보에게 강력하게 권하는 펭귄 리더스 구매해보시고 영어 공부에 큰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영상 봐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